It's
안녕하세요, 꼬치똥가입니다. 지금 운동 가기 전에 식사 준비하고 운동 가려고 하거든요. 지금 먹을 거는 그냥 닭가슴살에 야채. 저는 그냥 간단하게 스프레이 오일보다는 코코넛 오일 쓰거든요. 코코넛 오일이 다이어트에 더 도움되기 때문에 코코넛 오일 쓰고요. 아니면 엠씨티 오일, 엠씨티 오일 코코넛 성분인데 이것도 흡수가 빨라요, 몸에. 그래서 좋은 오일, 오일이에요. 그래서 저는 아스파라가스, 아스파라가스는 그냥 냉동으로 계속 쓰고 있습니다. 어, 닭가슴살하고 야채랑 나중에 먹을 계란, 계란 열 개입니다. 두 개는 통계란을 먹고요. 여덟 개는 흰자만. 한 끼에 계란만 먹을 경우에는 열 개를 먹어야 저한테 맞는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저기는 제가 먹는 밀플랜이고요. 어, 하루에 총 단백질 이백이십오에서 이백오십오, 탄수화물은 이백칠십, 지방은 사십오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훈련 안 할 때, 운동 쉴 때 하는 거고요. 거의 타-, 탄수화물이 없어요. 탄수화물은 한 두 끼 정도 먹고 여기는 네 끼를 탄수화물 먹습니다. 어, 거의 먹는 거는 그냥 닭가슴살, 소고기, 밥, 어, 파인애플. 어, 냉장고는 그냥 닭가슴살, 야채, 파인애플 있고요. 어, 저희 집 냉장고는 두 개입니다. 한 개는 그냥 냉동, 냉장고고, 한 개는 그냥 냉동고로. 어, 소고기, 이렇게 좀 닭가슴살이고요. 파인애플, 어, 베이컨도 있습니다. 베이컨을 훈련 쉴 때 베이컨을 먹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먹을 음식 다 준비했고요. 저는 대부분 이렇게 파-, 파인애플, 아보카도, 닭가슴살, 야채, 쌀밥. 전 주로 이렇게 다섯 끼를 먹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맛있게 먹고 나중에 체육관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꼬치똥가입니다. 오늘은 삼두 운동을 할 거고요. 처음에는 이 큰 바로 삼두를 좀 펌핑 시킨 다음에 그 다음 로프로 들어갈게요.
오늘 삼두 운동 했고요. 삼두 운동은 네 가지 정도 했습니다. 삼두 운동할 때는 무게를 많이 치기보다는 좀 중간 강도로 자극을 많이 느끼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운동 끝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